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는 일 점 오 절 연속성입니다. 앞 시간에 극한 계산할 때이죠. 우리가 limit를 많이 썼는데 그 limit를 조금 더 구체화해서 연속인 함수에 대해서, 그죠? 극한값은 어떻게 정의되는지에 대해서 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보시면 정의가 나오죠. 자, 주어질 때 주어진 함수가 이제 연속이라는 개념이 이제 나올 때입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는 A에서 연속이다. A 연속이다. A에서 연속이라는 말을 어떻게 정의하냐? 여기 정의입니다. 정의. 정의는 아시죠? 뭐 증명이 필요 없는 어, 처음에 그죠? 알아둬야 할 사실입니다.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 값하고 그 다음에 A에다가 A를 갖다가 함수 대입했을 때 값하고 같을 때입니다. 우리 극한할 때 일반적으로 극한에서는 그죠? 일반적으로 이게 같지 않다 그랬죠. 그래서 같은 경우에 함수가 뭔가 보니까 그 연속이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연속함수의 정의로서 이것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것을 풀어서, 이걸 좀 더 그죠? 풀어서, 풀어서 그죠? 어, 풀어서 어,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게 성립한다는 이야기는 함수가 x가 a에서 에프에이가 존재해야 되죠. 그래서 첫 번째로 에프에이가 정의되어야 된다. 그 다음에 왼쪽에 극한값도 이것도 존재해야 되죠. 이 존재해야 되죠. 이거 존재할 때는 어떻게 증명한다 했습니까? 좌극한, 우극한이 같은 걸 봐야 되죠. 그래서 어, 좌극한, 우극한을 계산해서 그죠? 같은 걸 봐야 되죠. 존재해야 되고, 세 번째로 뭐가 됩니까? 우리가 일반적 극한에서 일반적으로 요거하고 이거하고 다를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세 번째 뭐가 됩니까? 같아야 된다. 겁니다. 그래서 저 정의를 풀이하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조사해서 성립하면은 연속이 되고, 그렇지, 여기 중에서 한 개라도 성립하지 않으면은 연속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머리에 두고 실제로 뭡니까? 체크해야 될 사항은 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문제를 풀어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당연히 뭐가 됩니까? x는 이에서 그죠? 정의 안 되죠? 정의 안 되죠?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뭐가 됩니까? x는 이에서 불연속이겠죠. 불연속이라는 이야기는 이 지점에서는 그죠? 이 그래프가 스무스하게 연결이 안 된다는 이야기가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보시면은, 두 번째는 이 앞에서 기억나십니까? 이거 좌극한 우극한이 틀립니다. 이거 좌극한하고 극한이 틀립니다. 즉 뭐가 되냐니까 이게 존재, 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표시입니다. There exist 하고 줄거짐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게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도 뭐가 됩니까? 영에서 연속이 안 되겠죠. 즉 x는 영에서 어, 불연속. 불연속이라고 그러면 연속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을 보시면은 이것은 여기 그죠? 이 일은 여기 일은 이 일은 마이너스 하면 x 마이너스하고 x 플러스니까 여기 뭐가 됩니까? x 마이너스에다가 x 더하기 일이죠. x는 이가 아닐 때는 약분이 가능하다 했습니다. 예, 그럼 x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 극한값은 삼이 되겠죠. 그래서 limit x가 뭐랍니까? 이로 갈 때 에프엑스는 삼이죠. 자, 그런데 f의 뭐가 됩니까? 이 값은 얼마입니까? f의 이 값은 일이라고 정했죠. 이것은 일입니다. 그 두 개가 다르죠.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됩니까? 따라서 x는 이제 x는 이에서 뭐가 됩니까? x는 이에서 불연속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뭡니까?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니까 이거는 뭐, 앞에서 뭐랬죠? 어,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죠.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모든 값에 대해서 존재하는 거죠. A는 모든 실수 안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됩니까? 실수 안에는 뭐 어떤 값을 넣더라도 어, 연속이 안 된다. 이거는 이에서 불연속, 이것도 이에서 정의 안 되니까 불연속, 영에서 불연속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가 여기, 여기서 뭡니까? 불연속 되죠. 불연속입니다. 불연속. 여기서도 그죠? 연속이 안 되죠. 이것도 불연속. 자, 이것도 뭡니까? 요 그래프 사이에 그죠? 연속이 안 되죠. 이것도 연속 안 돼. 그죠? 점이 연속이, 요 점 이쪽으로 연속 안 된다, 이거죠. 그죠? 이것도 뭡니까? 불연속이죠. 불연속. 자, 그래서 이 그래프가 연속이 안 된다는 것은 어, 다음과 같은 이 세 가지, 그죠? 정의로서 어, 불연속을 설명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것도 그죠? 어, 연속인데, 어, 우리가 그 연속의 극한이니까 그죠? 좌극한 우극한이 존재하겠죠. 그래서 이것도 뭡니까? x가 a에서 오른쪽으로 연속. 이거 사실 필요가 없죠. a에서 왼쪽으로부터 연속입니다. 그래서 좌연속, 아, 이거는 우연속. 우극한 좌극한처럼 우연속, 이거는 좌연속이죠. 이 우연속, 좌연속이 같을 때 뭐가 됩니까? 연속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예제 이 번. 예제 이 번은 어, 각 정수에 대해서 이거 배웠죠. x를 넘지 않는 최대정수는 오른쪽으로부터 연속이지만 왼쪽으로부터는 불연속이다. 그죠? 이거는 그래 하면 되겠죠. n이 이렇게 갈 때 n이 뭐가 됩니까? n이 어, 오른쪽에서 n을 수렴하는 거예요. 수렴하면은 뭐 이 같으면 이 점 오, 이 점 칠 이게 되겠죠. 그럼 다 뭐가 됩니까? 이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극한값은 이하고 똑같은 거죠. 이렇게. 근데 왼쪽이 같은 경우는 뭐 달라지죠. 왼쪽 같은 경우는 x가 n 마이너스, n 왼쪽이니까 뭐 이 같으면 일 점 오면 이 된다, 그죠? 그러면 이거보다도 한 개 작게 되죠. 이 점 오 같으면은 x가 만약에 이로 수렴한다 칩시다. 이로 수렴하시면은 요거의 값은 아, 요, 요, 여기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x가 n으로 수렴, x가 n으로 수렴할 때, n으로 수렴할 때, 그렇죠? n으로 수렴할 때, n으로 수렴할 때, 그죠? 에프엑스는 어, 정의에서, 그죠? 어, 요, 요 우리가 요래서 이렇게 되겠죠. n으로, n으로 수렴하면 여기 뭡니까? 이 점 오, 이 점 칠 같으면 이가 되겠죠. 그다음 요거 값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게 되고, 요거 되면 이 점 오는 이가 된다, 이거죠. 그죠? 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어, 요 이 점 오를 생각하면 되겠죠. 이에 대해서. 자, 근데 이거는 한번 볼까요? 이거는, 자, n 왼쪽 같으면 요거는 뭐가 됩니까? 왼쪽 같으면 이, n, n 왼쪽이니까, 그죠? 막 이를 수렴할 것 같으면 이에 대해서 일 점 칠 생각하면 되겠죠. 일 점 생각하면 여기 뭐가 됩니까? 어, 에프엑스 값이 요 값이 돼서 n 마이너스 일이죠. 왼쪽으로 수렴하게 되면, 그죠? 하나 작아진다 아닙니까? 그죠? 맞죠? 예를 들어서 이에 대해 가지고 요렇게 수렴하면은 여기 일 점 칠 아닙니까? 그럼 이거는 뭐가 됩니까? 일이 되죠.
요래 수렴하면은 이 점 오가 있다면 이거는 뭐가 됩니까? 이가 돼버리죠. 그래서 이 값에 대해서 수렴할 때는 우극한일 때는 똑같죠. 이렇게 똑같죠. 그런데 왼쪽일 때는 뭐가 됩니까? 왼쪽일 때 하나 작아지죠. 마이너스 일 되죠. 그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되기 때문에 여기 값이 n에 대해서 뭡니까? n은 마이너스 일 되죠. 그래서 에프엔 값하고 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어, 우연속은 되지만은 좌연속은 안 된다라는 예가, 그죠? 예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구간에서 연속이죠. 어떤 구간에서 연속이라는 말은 구간 안에 있는 각 점에 대해서 연속일 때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일 마이너스 이것은 폐구간에서 연속임을 보여라 그랬습니다. 자, 폐구간 연속이란 말은 요 안에서 임의의 점을 하나 잡습니다. 자, 요를 그죠? 점을 하나 A가 마이너스 일에서 임의의 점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럼 X가 A로 갈 때 요 상의 점에서 이 규칙이 그대로 보존되겠죠. 안으로 들어갑니다. 극한의 성질이죠. 그렇습니다. 자, 극한이 또 안으로 루트 안으로 들어가죠. 이것도 극한의 성질이죠. A면은 일 마이너스 A 제곱이 되죠. 자, 이 값은 에프에이하고 같아지는 거죠. 따라서 모든 값에 대해서 어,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는 어떤 값에 대해서 연속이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A가 뭐가 됩니까? 양끝점 마이너스라고 A가 일일 때만 조사하면 되죠. 그래서 어, 이런 폐구간일 때는 끝점에서 조사하고 사이점 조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일 때도 뭐가 됩니까? 같아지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같습니다. 자극한 효과 따졌을 때. 그래서 마이너스 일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이럴 때는 뭐가 됩니까? 요거는 뭐, 뭐가 됐습니까? 우연속이죠. 이 좌연속은 없습니다. 요거는 뭐가 됩니까? 어, 좌연속입니다. 요거는 우연속. 요거는 좌연속입니다. 요거는 없죠? 그래프가 그 정의역 안에서는 그죠? 어, 설명이 없기 때문에 요건 없습니다. 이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그래서 양끝점에 대해서는 여기에 대해서는 우연속, 여기에 대해서는 좌연속만 조사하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연속이 없으니까, 그죠? 왜냐하면 여기서는 정의역에, 정의역에 어떤 문서가 정리되어 있지 않, 않으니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아주 중요한 설명입니다. 우리가 연속을 보여줄 때 복잡한 함수일 때는 이렇게 잘라서 쉽게 볼 수 있다는 방법이 바로 이 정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F하고 G가 A에서 연속이라고 이, 이 가정입니다. 자, 가정합시다.
그럼 c를 상수로 할 때 다음 함수도 A에서 연속이 됩니다. 자, 연속인 함수를 두 개 더해도 연속, 빼도 연속, 상수 더해줘도 연속, 곱하기 해줘도 연속입니다. 단 나눠줄 때는 또 성립하는데 분모가 제로 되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래서 사칙연산에 대해서 연속이 보장되니까 어, 복잡한 함수가 연속인 걸 보일 때는 저렇게 잘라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항함수는 모든 점에서 연속이다. 왜 그렇습니까? 이걸 이용하면 되죠. 이걸 이용해서 어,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증명을 다 해야 되는데 어, 결과만 지금 이 책에 돼 있죠. 그래서 어, 수학과가 아니기 때문에 음, 결과를 가지고 응용하는 쪽으로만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입실론 델타 논법이라는 방법을 써서 증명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학과에서 배우는 관련 그 책들을 도서관에서 구입하시면은 자세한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혼자 읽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명을 다 해야 되는 건데 결과만 좀 모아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유리함수는 정의되는 곳에서 연속이다. 그래서 앞에 기억나십니까? 앞에 절에서 우리가 다항함수하고 유리함수일 때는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값하고 그다음 극한값하고 그다음 f에 대입시킨 값이 같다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연속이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연속이 뭡니까? 연속이 되면은 연속이면 연속이면 자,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에이 값하고 이게 성립하죠. 그래서 연속이면은 x입니다. 연속이면 요 값을 이렇게 바로 대입해서 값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연속을 먼저 체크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요, 자, 요거는 무슨 함수입니까? 다항함수니까 연속이죠. 요것도 다항함수니까 연속이죠. 또 다항함수는 어떻게 나눠집니까? 엑스 삼승 이 나눠지죠. 이거 다 연속들이죠. 그래서 이거 연속, 연속, 연속이니까 사칙연산에서 닫혀있죠. 그래서 연속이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연속 두 개를 또 뭡니까? 나누게 되어 있으니까 연속이죠. 그 연속이니까 이만 대입, 마이너스 이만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함수는 이게 연속이라는 이야기죠. 연속이므로 극한 계산할 필요 없이 뭐가 됩니까? 대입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대입합니다. 이렇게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분의 이지죠. 그래서 바로 이 답이다. 그래서 연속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은 숫자만 대입하기 때문에 계산하기, 극한 계산하기가 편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함수의 연속성입니다. 자, 삼각함수는 보시면은 어, 탄젠트 함수 제외하고는 다 연속도로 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x가 a로 갈 때 어, 사인은 그대로 사인 a, 코사인은 그대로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탄젠트도 우리 코사인분의 사인이라는 거 배웠죠, 그죠? 탄젠트는 조심해야 될 것이 어, 그래프가 그죠? 이렇게 이 점근선이라 배웠죠. 이 점근선에서 불연속이 됩니다. 점근선에서 불연속이죠. 그래서 그거를 제외하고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무한 불연속점 이 점, 이 점, 이 점. 여기 바로 점근선. 점근선이죠. 그래서 이제 탄젠트는 여기에서 불연속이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연속인 구간은 어디냐? 연속인 구간은 분모가 뭐가 됩니까? 어, 제로가 안 되면 되죠, 분모가. 그래서 x제곱을 마이너스 일은 뭐가 됩니까? x 마이너스 일에다가 x 플러스 일이니까 일이 제로가 안 되면 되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일하고 이 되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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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로 여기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여기에서는 연속이고 나머지에서는 불연속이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합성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합성함수도 f가 b에서 연속이고 그 다음에 대변값이 b가 됩니다. b가 되면 이 극한값이 안으로 쑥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간 즉 말해서 말입니다. 밑에 있는 그죠? 보시면 여기 안으로 쏙 들어가서 이렇게 계산되고 여기 b라 그랬죠? 그래서 에프비라 됩니다. 그래서 합성함수의 연속성입니다. 연속성. 합성함수, 합성함수 연속성입니다. 합성함수도 그냥 안으로 쏙 limit가 들어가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세 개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연속이면은 이거로 주어지고 이것도 연속이다. 그 다음에 합성함수에 대해서 연속성, 어, 합성함수 연속성. 이렇게 요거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합성함수도 어, 각각 연속이면 합성함수 연속이다. 그래서 limit가 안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자, 먼저 합성의 형태를 봐야 되겠죠. 자, 보시면은 자, 문제를 어떻게 보냐니까 음, 합성함수니까 그죠? 요걸 합성함수 형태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다음에 보시면 분해, 다음과 같이 분해가 되어 있습니다. 분해되는데 어떻게 하냐니까 음, x에 대해서 x에 대해서 x가 여기 있습니다. x가 여기 있습니다.
X가 그죠? X의 제곱 플러스 그죠?
X의 제곱 플러스 칠이고
X제곱 플러스 칠은, 칠은 뭐가 됩니까?
루트의 x의 제곱 플러스 칠.
그래서 요거는 뭐냐니까 음,
케이엑스 케이엑스라 할까요? 이거는 케이엑스. 요거는
루트 x
루트
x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이걸 바꾸는 것 같다, 그죠? 빼기 일이죠.
루트에다가 x의 제곱 플러스 칠 빼기 사 빼기 사는 거죠. 빼기 사는 거 요거는 x 빼기 사라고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뭐가 되냐니까
x분의 일이죠. 이거를 x분의 일로 두면은 루트에다가 x의 제곱 플러스 칠 마이너스 사분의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합성함수를 갖다가 어, 하나, 둘, 셋, 넷, 네 개로 그죠? 어, 분리되겠죠. 그죠? 네 개로. 그래서 어떻게 하냐니까, 자, 케이엑스니까 여기다가 제곱에서 플러스 칠, 어, 요겁니다. 케이엑스, 요거 되겠죠. 그래서 케이엑스를 어, 요렇게 제곱합니다. 그 다음에 루트 취해주는 거 있죠. 요거를 뭐라 하냐니까 에이치엑스라고 이렇게 쓰시면 여기 에이치엑스죠. 그 다음 x 빼기 사, 그 값에다 사를 빼라는 여기는 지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나누기 x분의 일 있죠. 요거는 에프엑스가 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주어진 함수는 어떻게 합성됩니까? 이렇게 합성되죠. 처음에 케이엑스를 걸고, 그러면 x가 주어지면은 x가 플러스 칠이죠. 그 다음 h를 걸고, h 걸면은 루트가 되겠죠. 그 다음에 g를 걸면은 빼기 사가 되고, f를 걸면은 나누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주어진 함수를 합성하는 겁니다. 이렇게 분해하는 이유가 뭐냐니까, 이렇게 분해하는 이유가, 자, 이것도 연속이죠. 다항함수니까 연속이죠. 루트 함수도 연속이죠. 그 다음에 또 다항함수니까 연속이죠. 이것도 유리함수니까 연속이죠. 즉 따라서 뭐가 됩니까? 이 합성함수 f도 뭐가 됩니까? 연속함수가 되는 거죠.
그죠? 연속함수입니다. 자, 그러면 이 연속함수에 대해서 어, 연속함수인데 단 뭐, 뭘 때입니까? 나누기 했을 때에 뭔가 분모가 제로 되는 부분은 뭐가 됐습니까? 제로 되는 부분은 연속이 아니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뭐가 됩니까? 제로가 안 돼야 되겠죠. 이 부분이. 그래서 다음과 같습니다. x 루트 x제곱 플러스 칠이 어, 사일 때를 제외한 모든 점이 연속이 되겠습니다. 이건 제외시켜야 되죠. 자, 이거 제외시키니까 양변의 제곱에서 계산하면은, 그죠? 영 제곱하면 뭐가 됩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칠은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x의 제곱에다가 이거는 뭐가 됩니까? 칠이니까 어, 넘어가면 얼마입니까? 십육이니까 구가 되겠죠. 구. 구. 따라서 x는 뭐가 됩니까? 어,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되면 안 되겠죠. 자, 근데 안 되니까 앞에 그래프에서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무한하고 삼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죠. 여기 플러스 무한대. 그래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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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이제 바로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연속이 진짜. 그래서 삼과 마이너스 삼을 제외하고는 연속이다. 요렇게 요렇게 표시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중간값 정리가 이제 중요해요. 중간값 정리는 뭐냐니까 이게 해입니다. 이거 주어진 방정식의 해죠. 방정식 에프엑스 n에 뭐가 됩니까? 해. 해가 C이다. 그래서 주어진 방정식의 해의 존재성을, 존재하는 게 존재. 해를 정확하게는 못 구합니다. 해가 존재하느냐 안 존재하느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존재성 이해합시다. 값, 값은 아직 모릅니다. 값은 모를 수 있습니다. 값은 뭡니까? 모릅니다. 값은 모르지만은 해가 존재한다는 것은 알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주어진 함수가 폐구간에서 연속입니다. 꼭 폐구간, 폐구간, 기역, 폐구간, 기역, 폐구간, 기역, 폐구간, 기역, 폐구간에서 연속이고 n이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임의의 수라고 합시다. 그러면 에프에이와 에프비 양 끝점이 만약에 다르다 하면은 그 n 값을 만족하는 C가 요 구간에서 항상 존재한다. 이거는 개구간. 꼭 기억합시다. 개구간.
개구간에서 한 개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니까 해가 두 개 있을 수도 있고 세 개일 수 있죠. 어쨌든 간에 존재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말을 그래프로 표시하면 이렇습니다. 자, A 값에 대해서 요 값이죠. B 값이 요 값이니까 어, 두 개가 다르죠. 다를 때 사이에 n이 있다면 n을 만족하는 값이 하나, 두 개가 있죠. 여기 바로 해가 되죠. 해가 됩니다. 그것이 바로 중간값 정리가 되겠습니다. 중간값 정리는 어떤 방정식의 해는 모르지만은 해가 존재하느냐 안 존재하느냐 테스트할 때 유용하게 사용되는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방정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이 일과 이 사이에 있음을 보여요. 일과 이 사이에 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일과 이 사이에 존재한다는 걸 보면 되겠죠. 자, 그럼 앞에 식을 이용합니다. 자, 에프엑스를 이렇게 함수를 둡니다. 그러면 해라는 것은 영을 만족해야 되죠. 그래서 에프씨 이꼬르 영을 만족하는, 만족하고 일, 이 사이에 C가 어, 존재한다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앞에는 일반적으로 영이, 영이 아니고 n이었죠. 그죠? 여기 n이었죠. n. 그래서 이거 n을 영으로 잡으면 되죠. 그래서 a는 일로 두고 b는 이로 두고 n을 영이라 놓으면 먼저 조사해야 됩니다. 자, 뭘 조사해야 됩니까? 이, 이 조건들을 조사해야 되겠죠. 조건을 조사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보면 이거는 다항식이니까 식이니까 어, 모든 점에 대해서 연속이 되겠죠. 연속이다. 그래서 뭐만 조사하면 되냐니까 일일 때, 이일 때하고 값만 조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일 대입하니까 음수고 이 대입하니까 양수죠. 음수, 양수는 항상 다르죠. 어, 다르죠. 그래서 다르고 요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항상 뭡니까? 이거는 양수, 일일 때는 뭡니까? 음수고 이거는 양수니까 음수, 양수에는 반드시 영이 있죠. 반드시. 그죠? 반드시 영이 있기 때문에 이걸 뭐 n으로 잡을 수 있는 거죠. 잡아주면은 앞에 조건이 다 만족하죠. 다항함수가 연속이고 그 다음에 이거를 만족하는 C가 일 사이에 존재한다. 여기 바로 우리 중간값 정리죠. 따라서 이거는 뭐가 됩니까? 일, 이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근이 존재한다. 증명된 겁니다. 끝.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연속성하고 그 연속성을 이용해서, 그죠? 어, 뭡니까? 중간값 정리. 이게 중요하죠. 그렇죠? 그래서 연속성을 어떻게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중간값 정리는 어떻게 응용하는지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